요거는 돼지 껍데기예요. 돼지 껍데기인데 여기 비계가 하나도 없어. 껍질만 딱. 요렇게 세 개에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 정육점에서. 아까 엘에이 갈비 사면서 옛날에는 이런 거 다 공짜로 줬는데 지금은 이렇게 딱 해놔갖고 파네. 요걸 세 개를 사왔어. 한 개 가지고 우선 그거 묵처럼 만들 거예요. 옛날에 이거 참 맛있어가지고 이게 꽂혀갖고 엄청 만들어 먹었는데 하도 너무 많이 먹어서 질려갖고 한동안 안 하다가 지금 또 하네. 이거를 돼지 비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얘를 지금 물을 넣고 소주 좀 넣고 생강을 좀 넣고 한번 삶아 가지고 물을 버렸어. 그래가 씻었어 얘를. 씻었는데 얘도 잘라야 돼. 지금 거기다가 이 내가 고추를 빨간 거 하고 파란 거 하고 섞어서 이 되게 매워, 엄청 매워. 청양고추를 내가 이렇게 해놨나 봐. 냉동시켜 놨던 건데 냉동한 걸 바로 꺼내 가지고 이렇게 쫑쫑쫑쫑 썰면 이렇게 잘 썰어져. 이게 너무 맵기 때문에 매매 썰어야 돼. 안 그러면 이거 하나 온 거 하나 씹었다 그러면 매워서 못 먹는다. 근데 이제 이게 돼지 껍데기를 해놓으면 약간 예, 느끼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이제 매운맛이 알싸한 매운맛이 들어가면 덜 느끼하거든. 그래서 요걸 요거 놓고, 요거는 양파를 내가 하나 썰었어요. 이래 놓고 얘를 썰어 가지고 거기다가 어, 간장 넣고 그리고 소주 좀 넣고 어 그거 그거 뭐야, 아유 씨, 갑자기 생각, 아 생강 좀 넣고 이래 가지고 매매 이게 푹 끓여야 돼. 이렇게 좀 뭐 조금 커도 상관없고 이렇게 이 정도로 썰어 가지고 푹 끓이면 약간 물렁물렁해지거든. 물렁물렁해지면은 이제 그때 드러내기 전에 이제 양파 넣고 고추 다진 것도 넣고 파도 좀 파란 게 있으면 음, 보기가 좋으니까 파도 좀 넣고 그리고 후추 좀 넣고 그래가지고 물이 어느 정도 짜자 좀 있을 때 이게 이제 놔놓으면 이게 어려. 그러니까 그냥 놔놓지 말고 뜨거울 때 그 유리그릇 같은 거, 저 납작한 거 사각형짜리 그런 거 있으면 거기다가 퍼놔 놔놓으면 이게 묵처럼 어려. 그러면 그때 이제 잘라가지고 먹으면 이 정도 크기로 해도 그걸 또 잘라서 먹으니까 이렇게 크게 안 나와. 작아져.
이게 콜라겐이 많다 하는데 아직 어, 돼지 비계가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옛날에 내가 이거 한참 해먹을 때는 참 맛있어 가지고 많이 해먹을 때는 해가지고 우리 며느리를 줬더니 며느리가 너무 맛있다 하면서 그래 다 묵나 또 해줄까 하니까 아, 가만있어 봐. 우리 아들이 마이크를 줬는데 마이크는 웃자고 내 말소리 또 안 들린다 칼라. 이거는 파도 이렇게 썰어 가지고 이게 커도 돼. 크게 썰어도 난 지금 왜냐면 편, 이게 편육이거든. 편육을 해가지고 얇게 썰어서 먹으니까 이게 다 썰리더라고. 그러니까 크게 이렇게 남아 있지가 않아. 고추는 내가 왜 잘잘하게 다졌나 하면 하도 매운 고추라서 입에 온기 하나 들어가면 얼마나 막 매워서 못 먹거든. 그래서 내가 고추는 막 다졌어. 가지고 파, 파, 양파, 고추 이래. 그래가지고 이것도 얘네들도 지금 내가 요게 이천 원어치야. 이천 원어치인데 요거를 어, 어, 생강하고 소주하고 이어가지고 한번 삶아갖고, 삶으면 불순물이 많이 나오거든. 그래 불순물을 갖다가 버리기 위해서 그 삶아갖고 깨끗이 씻었어. 씻어갖고 썰었는데 이 정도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썰어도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정도 양이니까 물도 좀 넉넉히 넣고 이래가지고 얘네들을 어, 조선장 있으면 조선장 넣고 아니면 외간장 있으면 외간장 넣고, 우리는 나이 문 사람이라 그런지 외간장이라 한다. 이 물이 좀 작다. 좀 더 넣어가지고 얘를 푹 끓이면 얘가 물렁물렁하게 되거든. 그러면 이제 마지막 끓을 때 생강하고 소주는 미리 넣어줘도 돼. 미리 넣어주고, 얘 생강을 내가 다져 놓은 것밖에 없어가지고 생강을 이렇게 좀 넣고, 뭐 몇 스푼 몇 스푼 아니다. 그냥 나는 그냥 막 알아서 이렇게 막 이어빈다. 생강하고 소주. 하면서 봐. 근데 아까 소주 쓰고 어쨌노? 응? 자, 소주. 아까 이거 삶을 때 내가 소주를 좀 넣어가지고 써놨거든. 이것도 소주 이게 누가 와서 먹던 게다. 이 정도만 넣고. 뭐 소주 몇 스푼 뭐 몇 스푼 그렇게 나는 못해. 간도 자기 입맛에 따라서 간도 많이 하는 사람 많이 하고 싱겁게 하는 사람 싱겁게 하기 때문에. 가만있어 봐라. 이게 아, 이게, 이게 조선장이다. 조선장을 내가 여기다 퍼놨다. 이래 무 보고 싱거우면은 뭐 소금을 좀 더 넣든지, 그리고 그냥 파는, 우리 나이 먹어서 그런지 외간장이라고 옛날에 했는데 진간장 시중에서 파는 거 그걸 더 하든지 이래가 이걸 팔팔 끓이. 지금 생강하고 간장만 넣었거든. 그래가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많이 포 익으면 그때 이제 파 썰어 놓은 거, 양파 하나 썰어 놓은 거, 빨간 고추 매운 거 썰어 놓은 거 이거 넣고, 그리고 후추 넣고, 생강을 내가 넣었으니까 후추 넣고, 그래가지고 해놨다가 어느 정도 물 좀 있을 때 이렇게 어리, 어리 놔두면 어리거든. 어리기 전에 이제 다른 이렇게 유리 그릇이나 뭐 이런 데다가 그래가지고 담아놔 놓으마. 사각형 이런 데 담아가 놨다가 무을 때 꺼내가지고 썰어서 먹으면 돼. 간은 싱겁다 싶으면 더 하면 이렇게 먹어보면 되니까 어리기 전에 맛을 보면 되잖아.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얘네들 넣어가 한 번 더 끓여 갖고 그래갖고 이제 불 다른 데다 퍼놓을 기라. 아까는 내가 내일 딸이 사이랑 애들 데리고 온다 그래서 정육점에 가가 있는데 전화가 왔더라고. 엄마 내일 가요 그러더라고. 그래 와 한게네. 걔네들은 항상 연말에는 시댁 가가지고 제야의 종소리를 시부모님들하고 같이 듣거든. 같이 듣는데 이번에는 사위가 열을 가다 한다. 그래 왜 그러니까 오늘 이제 저거 제사라. 그러니까 오늘 제사니까 오늘 그 시댁에서 제사 지내고 놀다가 치우고 그러고 오면 내일 또 안 가도 되는 갑제. 그런 게 일로 가자고. 한 번도 신정 때 뭐 할 때 여기 와서 샌 적이 없고 지나고 나서 왔다 갔으니까 시댁에서 항상 지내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여기서 하자 했나 봐. 그러니까 이제 딸 생각하고 나 생각해가지고 이제 그래 하자 하니까 우리 사이가 얼마나 이쁘노. 그래서 내가 엘에이 갈비를 사왔거든. 저거가 맛있는 고기 사온다고 엄마 반찬 아무것도 안 넣지 말아요. 우리가 맛있는 고기 사가지고 갈게 이러는 이제 삼겹살 사고 하려고 갔다가 애들 온다 해서 엘에이 갈비하고. 엘에이 갈비를 처음부터 끝까지 양념하는 거를 내가 다 찍어 놓은데, 응? 찍어 놓고 보니까 뭐 잘못됐는지 하나도 안 찍혔어.
내가 어떤 것도 찍어 놓고 보면 하나도 안 찍힌 것도 있고, 뭐 얇게 찍힌 것도 있고, 뭐 얇다. 나는 양파를 까면 꼭 이렇게 얘네들 씻어놔. 껍데기를. 껍데기를 여러 번 씻어 가지고 놔놨다가 양파망에다가 펴갖고 그늘에다가 말려. 바람을 쐬면 얘는 잘 마르니까. 이래갖고 물 끓일 때 아들을 꼭 넣어서 끓여 먹는다. 저번에는 내가 이거 한참 이거 어, 돼지 껍데기 편육 이거 할 때는 뭐 콜라겐이 많다 하고 이거 그래서 물 먹는 것보다 맛있어서 나는 잘 해 먹거든. 그래 해가지고 며느리를 줬는데 내가 다 먹었나 한 게네. 한 덩어리가 남았는데 얘 그때는 애 키워준 입주 아줌마가 있, 있거든. 그러니까 아줌마는 또 너무 맛있게 잘 먹는데 아줌마는 나무라고 안 먹는 것 같고, 나는 아줌마 생각해서 내가 후딱 못 먹어서 아줌마 뭐라고 놔놔가지고 하나는 그냥 있습니다. 아이고 아줌마 주고 아줌마 보고 뭐라 해라. 그래서 니는 내가 또 새로 해줄게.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참 많이 많이 큰 솥에다가 그냥 들통에다가 해갖고 참 많이도 해먹었다. 많이도 하고 또 애들이 잘 먹고 맛있다 하면 또 계속 그냥 해주는 재미도 있고. 요게 지금 씻은 것도 여기다 넣어놓고 이 양파 세 개 깐기다. 세 개 깐기인데 요래갖고 그늘에다 걸어놔 마, 마르잖아. 그러면 물 끓일 때 요거 한, 한 번, 한 번 다였나? 또 이거 말고도 말려놓은 게 많이 있으니까 여기 마늘도 좀 넉넉히 많이 넣으면 아무래도 이 껍데기라 좀 느끼한 맛이 있어서 마늘도 좀 넉넉히 이렇게 좀 뭐 한 숟, 한, 뭐 티스푼 한 스푼 뭐 한 수저 이게 아니고 막 그냥 넉넉히 넣어빈다. 그래갖고 쟤네들 다 끓어서 어 말랑말랑해지면은 이제 그만 끓여도 되겠다 싶을 때 요걸 탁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후추도 넣고 해서 한 번만 더 끓이가 팔팔 끓이가 얘네들이 익었다 싶으면 이제 그때 이제 간도 보고 싱거우면 간을 좀 더 하고, 간이 뭐 나중에 보고 짜지는 않기라.
그래가지고 끓이면은 됩니다. 이렇게 막 끓어서 할 때 간을 보면 되거든. 응. 응, 조선, 조선장을 그래 였는데도 많이 싱겁다. 이러면 이제 이거, 이거 뭐지? 아이고. 이러면 이제 이거, 이거 좀 더 넣으면 돼. 그러면 이게 색깔도 까무리하고 색깔이 약간 까무리해야 어, 맛있어 보이거든. 그래도 좀 싱겁다. 그럼 맛소금 좀 넣어. 음, 이제 간 되는 것 같아. 이 야채도 또 넣어야 되니까, 이 야채도 이, 이 마늘이랑 이 야채도 넣어야 되니까 이게 또 싱거워진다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간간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다가 이거 팔팔팔 끓어갖고, 제가 이제 많이 끓어가지고 어, 물이 이 정도 있어. 끓어갖고 이제 어느 정도 껍데기가 말랑말랑해지마. 그러면 이 야채 넣어가지고 한 소끔 더 끓이면 되는데, 그래도 돼지 껍데기를 옛날에 우리 아들이 저 응급실에 가가지고 근무하다가 엄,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엄마 돼지 껍데기 좀 사다 놔요. 그래서 막 이제 막 그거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예, 근무 이제 응급실에 처음 간 거야. 그래 와 간 게네. 꼬매는 거 연습한다고. 그 돼지 껍데기 파는 데가 없는 거 정육점에 서울에 다 돌아다니면서 돼지 껍데기 파는 안 없다 캐. 그래가 돼지 껍데기 파는 식당에를 가가지고 좀 팔으라고 사정해가지고 비싸게 주고 사가 와가 그걸 갖다가 냉장, 냉동해놨다가 아들이 왔길래 꺼내가지고 이거 줄까 한 게 아예 이제는 아, 없어도 된다고. 첫 출근으로 갔는데 그냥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갑자기 그냥 막 환자가 들어 닥치는 바람에만 그 같이 간 동기가 있는데 같이 간 동기는 겁이 나서 <laughs> 못하고, 그래가지고 지가 당하니까 지가 뭐 애기도 꼬매고 어른도 꼬매고 다 꼬맸다 하더라고. 그 일주일 있으면서 하도 이제 응급실에서 많이 꼬매 봐놔놓은 게 필요 없다 캐. 그래서 그거를 볶아 먹는다고 썰어 가지고 후라이팬에 아무리 볶아도 이게 익지가 않하네. 이렇게 이렇게 푹 삶아 가지고 볶아 먹는 것도 그냥 맹물에 삶든 소금을 약간 넣고 삶든 푹 삶아가 이게 완전히 흐늘 이렇게 익어야만이 그때 썰어가 볶아야 되는데, 생걸 그냥 볶은 게는 생전에 안 볶아지는 기라. 그래가지고 결국은 내버렸거든. 뭐 물러야 뭐 물러야 먹지. 그러니까 돼지 껍데기를 한번 이렇게 생강이랑 소주 좀 넣어가지고 한번 팔팔 끓으면 불순물이 막 뜨고 하니까 깨끗이 찬물에다가 깨끗이 씻어가, 그래 껍데기를 먹을 만큼 이렇게 딱딱딱딱 썰어. 가위로, 가위로 썰어도 되고, 썰어 가지고 그걸로 이제 물렁물렁해진 거 그걸로 볶아야 돼. 그래 볶아 가지고 맛있게 잘 먹다가도 이제 오목한 후라이팬에다가 해놔 놓고 나중에 또 먹으려 하면 딱딱해져가 있어. 그러면은 데울 때 또 물을 좀 부어야 돼. 물을 좀 부어 갖고 데우면은 금방 말랑말랑해져. 그래 돼지 껍데기 이렇게 편육으로 안 하고 볶아 먹어도 참 맛있거든. 그 양념만 잘하면. 양념에는 뭐 볶는데도 뭐 양념에는 그냥 마늘하고 뭐 보통 이 들어가는 거 뭐 그런 거 고춧가루도 좀 넣고 이래가지고 볶으니까 맛있더라고. 그 나는 뭐, 뭐 몇 스푼, 뭐 어느 정도 양이 얼마 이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게 아니라 그런 거를 나는 못 정하겠더라고. 그냥 이 정도 넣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이래 무 보고 간을 맞춰보고 하면 되니까 물은 이 정도 하면 되겠다. 물은 이 정도 해가지고 아직까지 얘네들이 안 익은 것 같아. 조금 더 끓여야 돼. 음, 간은 잘 맞고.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이거 넣고 후추 넣고 한 번만 더 끓여가 얘네들 익었다 싶을 때 그때 이제 불 끄고 그릇에다가 담아 놓으면 돼요. 내가 이 지금 팔팔 끓고 있는데 얘를 하나 건져서 먹어봤어. 그러니까 쫀득쫀득하게 잘 익었네. 이제 이거 야채를 다 넣을 거예요. 야채가 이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끓어야지. 양파 반 개만 넣어도 되는데 내가 그냥 한 개를 다 집어넣었더니 이래 갖고 후추도 좀 넣고, 요래 가지고 얘를 이제 빨갛고 파랗고 하얗고, 예, 요래 가지고 팔팔 끓이가 팔팔 끓여 가지고 조금 얘를 식으면 그릇에다 담으려고 이렇게 그릇을 꺼내놨어요. 이렇게 담으면 이렇게 큰 그릇은 이게 엎어놓으면 넓고 크잖아. 그러면 옆으로 또 자르고 뭐 잘라 먹는 거는 그래가 자르면 되니까 이렇게 잘라 먹고. 그 며칠 전에 내가 고추장을 담아 가지고 밖에 조그마한 어, 항아리에다가 고추장을 우리 거를 담아 놓고, 이거는 그냥 우리 언니 거 동생 거 막 이렇게 이렇게 담아 놨다, 고추장. <laughs> 아이고 참.